야! 와! 야, 이거는 진짜! 야, 얘들아 당장 올스타 투표해. 인정? 당장 올스타 투표 갈겨! 와, 야, 박찬호 올스타 투표 바로 갈겨라, 얘들아. 와! 무거운 척 하는 거지. 지금 팬들은 그 누구보다 기뻐하고 있더라고. 두산 팬들 지금 신나가지고 막 무료 나눔하고 난리가 났어. 야! 날켜, 날켜, 날켜! 럭키 기아잖아! 곽빈이 원래 제구가 안 좋진 않지, 얘들아. 그냥 간만에 나와가지고 조금 공이 많이 날리는 듯? 아직 몸 다 안 돌아온 것 같은데. 곽빈스럽지가 않은데? 근데 솔직히 얘들아, 좋기는 좋은데 곽빈이 워낙 잘하는 투수고 저러니까 좀 안쓰럽다.
팬도리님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원래 저 정도 아닌데. 부상 복귀 전이라서.
5번 타자 오선우 왼쪽으로 밀어냈습니다.
야, 선우야, 선우야, 선우야!
타구는 왼쪽 떨어집니다.
이거 우와! 와, 저게 페어가 된다고 오선우? 그냥 오선우는 그냥 증명을 맨날 맨날 해. 좋아요, 좋아요. 그래, 보는 거 좋아요? 아니, 근데 확실하게 그게 있어. 한평 애들이 1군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1군 경험치를 매기고 성장하는 게 확실하게 보여요. 한평 애들은 뭔가 나아지는 게 보이는 게 좋아. 희망적이잖아. 와, 나이스! 3점! 두산 팬들 장난 아니다. 오늘 지금 신나가지고 응원 소리부터가 크다. 제발 삼진 정수빈.
2-2 밀어냅니다. 좌중간에 깨끗한 안타.
난 노래를 아휴, 그냥 사이다 조용히 해라 그냥. 짜증나니까.
3구 체크 스윙에 걸렸고 라인 안쪽 1루수가 잡고 기다립니다.
병살 제발!
태그아웃
좋아요. 자, 동굴 쉑 동굴 나왔습니다. 동굴. 케이브는 진짜 장타야. 우리 상대로 장타 많이 쳤다. Be careful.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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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밀어냈고 좌중간 떨어집니다.
아우. 아, 야, 22이닝 만에 점수를 뽑았대. 아, 양현종도 진짜 늙어가는구나. 너무 속상해. 햄 근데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거든요? 볼만할 듯?
올 시즌 득점권에서 3할 5푼 3리의 타율입니다.
야!
낮게 걸쳤어요.
놔줬어! 나진존!
루킹 스트라이크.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변화구 타격. 근데 곽빈 지금 약간씩은 잡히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아직 옛날 곽빈 폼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공 무조건 많이 봐야 돼. 솔직히 치사하게 해야 돼. 공 많이 봐야지 곽빈 빨리 내리거든요?
삼진 하나.
아!
변화구 바깥쪽 꽉 차게 들어갑니다.
야, 이거는 좀... 아니, 곽빈 지금 옛날 곽빈 같지 않은데 맘대로 빠떼 휘둘러주지 말라고. 치사하게 하라고, 치사하게. 어? 어? 어?
헐, 아니 아픈 거 아프지 마라. 아픈 건 안 된다. 이제 본인도 원하는 대로 지금 못 던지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부상복귀 경기라서 뭐 곽빈이 뭐 지금 이거 가지고 뭐 안 좋다, 뭐 옛날만 못하다 이건 아니고 오늘은 그냥 점검하고 1군에서 던지는 거 자체에 의의를 두는 날이죠 사실 여러분. 아 근데 약간 좀 지금 곽빈이 좀 아쉬운 거 치고 우리가 너무 곽빈 공략을 못한다.
달라진 것이 있는데요. 바깥쪽으로 형성되는 KT 위즈전부터 오늘 경기까지 던집니다.
아
타이밍을 빼앗습니다.
아니 이렇게 우리가 또 곽빈까지 살려주면 안 되는데 얘들아. 이렇게까지 할 건 아니었잖아 얘들아. 아니 기분 좀 이상해. 자, 양현종 투투.
풀카운트. 때렸고 유격수 바운드 처리 멈춰놓고 1루
야! 나이스! 나이스! 박찬호 나이스! 오! 난리다 진짜 대박이다. 역시 미적분의 박찬호.
A점이다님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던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땅볼 유도 다시 유격수 박찬호 빠르게 빼서 던집니다.
와 땅볼 나이스! 연속 박찬호 나이스!
변화구를 기다렸다 때립니다.
야!
오. <laughs>
와! 야 이거는 진짜! 야 얘들아 당장 올스타 투표해. 인정? 당장 올스타 투표 갈겨! 와, 야 박찬호 올스타 투표 바로 갈겨라 얘들아. 와! 아니 애초에 홈런 타자가 아니라고. 황대인 그냥 거구요 거구. 아! 호령아 사랑한다! 볼넷 나이스? 자 원준아 해보자. 진짜 FA 재수한다 너 그러다가.
3구 때립니다. 내야를 이렇게 건너갑니다.
오! 원준아! 드디어! 최원준! 드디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역시 돈이살! 아 지덤아 이거 나간다 나간다 나이스!
2-2 밀어내면서 1, 2간 뚫어냅니다.
아 근데 홈런 언제 칠래 위즈덤? 아니 그니까 무슨 외국인이 지금 아홉수를 타냐고요. 외국인이면은 그냥 외국인답게 살라고. 아 준순 잘한다. 쟤도 진짜 재능툴이에요 박준순도. 정수빈 씨 타격폼 저도 해피하진 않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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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땅볼 유도 2루수 잡고 2루 그리고 강하게 1루로
아 씨발 데이나. 아 진짜 아니 수비가 좀 심해.
쟤를 세금 내고 키울 것도 아닌데 수비 저러는 건 좀 진짜 양심 터진 거 아닌가.
아니 심지어 지금 세금을 먹을 만큼 먹었다니까요? 세금 내고 키운 게 저거라서 화를 내는 거예요. 식비도 많이 들고 넌 진짜 너무하다.
낮은 공을 퍼올렸고 우익수 낙구 지점 포착 이닝에 마지막
아니 원준아! 야! 오늘 뉴글러브야? 아니 당연히 아웃인 줄 알았어. 난 이미 끝난 줄 알았어. 그 어려운 외야 실책을 최원준이 해냅니다.
아, 번티스트 good! 번티스트 good! 자, 호령아 가자!
때렸습니다.
나이스!
오른쪽 떨어집니다.
내가 한다고 했지! 김호령 한다고 했지! 김호령 한다고 했지! 김호령 한다고 했잖아, 내가! 김호령 무시하지 말라고! 김호령 한다고 했잖아! 아, 호령이 오늘 타격, 야, 잠깐만. 내 던전앤파이터 닉네임 타격왕 김호령 악질이라고 말하는 사람 나와. 맞는 말이잖아! 근데 박치국이 샤라 샤!
출루 예. 전타석입니다.
하이! 하이! 와!
3구 강한 땅볼 몸으로 맞고 튀었어요.
야야야야야! 감사합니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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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호호! 아, 원빈이다! 그래, 얘들아, 드디어 원빈이 좀 보자. 야, 슝캉이 가고 슝캉이 왔니? 애기야, 공을 네모안에 넣어! 데뷔전 vs 데뷔전? 데뷔 vs 데뷔전? 제발? 아, 호령아, 네가 신인을 도왔다! 호령아, 네가 신인을 도왔어! 안타가 됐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중호령이, 아, 8?
강한 땅볼 순식간에 벗어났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금, 세금. 근데 공 좋은데? 그러니까 맞긴 했는데 얘들아 공이 먹혀요. 좋아요, 좋아요. 공이 못 뻗어요. 힘이 좋아서 저거면은 공이 먹힌 거라서 예, 저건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야, 잠깐만. 저 스스로 벅차오르는 표정 뭐야? 원빈아 너무 잘했다! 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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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들아 이겼다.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